네, 안녕하십니까, 홍경선입니다. 네, 어, 김진호 작가님하고 스트리트 투어, 네, 지금 한 두 번 정도 나가서 촬영을 했는데 빨리 처리를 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계속 올리지 못하고 있었어요. 물론 조금 뭐 다른 일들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어, 그것보다 더 큰 거는 아, 뭔가 더 멋지게 만들고 싶고 자꾸 그런 욕심이 또 났던 거죠. 근데 사실은 그건 제 얘기가 아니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점점 제 콘텐츠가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선 저희가 공간을 다니긴 하지만 그렇게 공간에 대해서는 더 잘 소개해줄 사람들이 널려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러면은 그냥 저만의 이야기 아니면 어떤 이야기들을 해야지 음, 저만의 콘텐츠가 될지 그게 고민이 됐던 부분이고, 그래서 김진호 작가님과 제가 회의를 했습니다. 회의를 해서 각자의 방향을 더 살리기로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다니는 곳에서는 조금 더 자기 색깔이 묻어날 수 있도록 각자가 가지고 있는 다른 이야기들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진행해보자 라고 이야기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지난번에 찍은 것들 있잖아요. 그때 촬영한 것들을 그냥 버리기는 너무 아쉬워서 어, 그냥 간단간단하게만 네.
소개를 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